제가 오랫동안 생각만 해오고 실천을 못 해오고 있던 꿈을 드디어 이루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식 투자와 관련된 책을 출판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제 책을 출판한 경험이 있습니다. 세 권이나 저의 영어 중국어 독학 방법을 설명한 영어 베이비 시리즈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처음 출간된 첫 책 오늘부터 딱 구십 일만 영어 베이비는 당시에 교보문고 자기개발 분야 십삼 위까지 올랐습니다. 출판사 대표님 말씀에 따르면 그 당시에 다른 분야의 책들이 갑자기 자기개발 분야로 나오는 바람에 순위가 생각보다는 많이 못 올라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나름 반응은 좋았었습니다. 이북에서는 자기개발 분야에서 삼 위까지 했고 오디오 플랫폼인 팟빵에서는 사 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신간치고 이 정도는 잘한 거라 생각합니다. 유명한 타 출판사에서 출간 제의까지 받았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곳에 있는 제 꿈을 향해 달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자리에 올라섰을 때 고민했습니다. 주식책을 쓸까 말까. 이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초였습니다. 결론은 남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조금씩 써나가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시간은 지나갈 테니까요. 제가 글을 안 쓰면 남은 이천이십일 년이 무의미하게 지나갈 테고, 글을 쓴다면 이천이십일 년의 하반기가 무언가를 남길 수 있는 조금은 의미한 시간이 될 거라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어차피 시간은 지나간다. 제가 항상 하는 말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말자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정말 생각보다 글이 빨리 써졌습니다. 시월의 첫 번째 주말인 오일부터 시작한 걸로 기억하는데 시월 말이 되니 거의 다 완성이 돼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간혹 저자분들이 한 달 만에 책을 다 썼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정말 신기하게 생각했었는데 막상 저도 그렇게 되니 정말 신기하더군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루 종일 글만 쓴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루에 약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씩 쓰고 주말에는 평균적으로 여섯 시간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간 원고를 가다듬고 마침내 떨리는 마음으로 투고를 했습니다. 사실 이때도 투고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냥 주식으로 돈만 잘 벌면 되지, 굳이. 그러다가 그동안 약 한 달간 노력한 게 아까워서 일단 투고를 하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책 출판을 계기로 새로운 비즈니스에 대한 기대도 있었고요. 놀랍게도 투고한 바로 그날 꽤 많은 출판사에서 계약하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당장 제가 있는 곳까지 오시겠다고 할 정도였어요. 남들 얘기일 줄만 알았는데 이런 일이 제게도 일어나다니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더욱 기분이 좋았던 것은 주식 투자 전문 출판사로부터의 계약 제안이었습니다. 제가 아주 예전에 주식 공부할 때 이 출판사의 책을 많이 봤는데 그때 나도 이 회사에서 나중에 출판할 수 있을까 하고 어렴풋이 생각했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름만 들으면 누구나 아는 대형 출판사 두 곳에서도 계약하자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세어보니 총 열아홉 개 출판사로부터 출간 제안을 받았네요. 저의 선택은 넥서스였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넥서스는 영어책 전문 출판사입니다. 저 역시 영어 공부할 때 넥서스의 책을 많이 봤었고 또 넥서스도 대형 출판사라 투고할 때 제가 은근히 기대했던 출판사이기도 했습니다. 예전에 영어책 원고를 투고할 때에도 넥서스를 기대했지만 선택을 못 받아서 많이 아쉬웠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넥서스의 편집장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바로 연락이 되어서 며칠 뒤에 미팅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보고 파주로 오라고 하시더군요. 대형 출판사의 위험인가 보다 하고 운전해서 파주의 넥서스로 갔습니다. 건물이 너무 예쁘고 실내도 아늑하니 좋았습니다. 잠시 뒤에 세 분이 오시더라고요. 저와 연락을 하신 편집장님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가서 뵈야 되는데 또 뵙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셔서 번거롭게 오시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누가 날 보고 싶어 하지? 속으로 의아해하고 있을 때 바로 소개를 받았습니다. 바로 넥서스의 영어책 분야 편집장님이셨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어리둥절했습니다. 주식 원고를 투고했는데 영어는 왜? 영어 편집장님이 인사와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 저의 영어 베이비 시리즈가 출판될 때부터 유심히 보셨다면서 영어책도 넥서스에서 출판하자고 제안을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기쁠 수가. 영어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넥서스에서 영어책을 출판하는 꿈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파주까지 한 시간 동안 운전해서 갔지만 이 정도라면 두세 시간도 더 운전해서 갈 수 있을 정도의 대박 사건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어딜 못 가겠습니까? 그렇잖아도 좋은 영어책 아이디어가 있어서 구상을 하고 있던 차라 영어 편집자님과 대화를 잘 마쳤습니다. 이제 저는 열심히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주식 편집팀과의 대화. 너무나도 얘기가 잘 진행되어서 바로 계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거래가 있어서 계약 진행은 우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계약서를 받아서 제가 서명하고 발송하는 방식이었죠. 넥서스의 계약서를 발송한 바로 다음날 오후 넥서스보다 더 큰 초대형 출판사에서 계약 의뢰가 들어와서 잠시 흔들리기는 했지만 넥서스 역시 매우 좋은 회사이기에 그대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탄생하였습니다. 주식단타로 매일매일 벌어봤어? 제가 직접 지은 제목입니다. 시중 서점에서 구입 가능합니다.